자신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하고 타인에 대해 많이 생각하라. 자신에 대해 너무 많이 생각하는 사람은 결국 혼란스러워진다. 그들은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고립시키고 불안감으로 가득 채운다. 자신을 생각하는 대신에 자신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은 괜찮다. 진정한 행복은 남을 섬기는 것이다. 선행을 하는 것에 대한 만족감에 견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관대한 사람은 스스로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기도 한다. 결국 이는 스스로를 감사히 여길 줄 알게 해준다. 욕심을 버리는 법을 배워라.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갈망이라는 것으로 이해되는 욕심은 영원한 불만을 불러일으킨다. 물건을 소유하는 것은 밑빠진 독에 물붓기이다. 더 많이 가질수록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된다. 그리고 매번 만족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진다. 갈망하는 사람은 좌절하게 된다. 진정한 힘은 소유하지 않고 포기하는 능력에 있다. 많은 것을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은 행복하다. 죄책감을 위한 공간을 만들지 말라. 죄책감은 고통의 근원이다. 죄책감의 가장 안 좋은 점은 쓸모없다는 것이다. 이것이 미야모토가 삶의 규칙에서 말하는 것이다. 그는 실수를 비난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본성으로 봐야 한다고 주장한다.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은 우리에게 교훈을 준다. 또한 어떤 면에서 우리를 변화시킨다. 만약 어떤 사람이 잘못을 했다면 그는 우리에게 교훈을 준 것이다. 이는 우리가 겪는 어떤 것도 무시해서는 안 되는 이유이다. 중요한 것은 그것으로부터 교훈을 얻고 더 현명해지는 것이다. 항상 명예를 지켜라. 명예란 우리가 실질적으로 잊어버린 단어이다. 이는 자기애와 관계가 있다. 자신의 가치관과 불협화음을 이루는 행동에 빠지지 않게 하는 것이다. 당신의 믿음은 나침반과 같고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 유혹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을 존중하면 자부심을 느낄 수 있다. 명예는 사람이 가진 가장 소중한 것이다. 훌륭한 사람은 존경과 배려심을 고취시킨다. 이는 타인 심지어 적들의 호의와 배려를 끌어들인다. 이것이 명예가 삶의 가치를 주는 방법이다. 사랑은 애착에 의해 점령당하지 않게 하라. 감정은 일반적으로 충동적인 반응이다. 이면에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감정이 된다. 감정은 깊고 무거우며 가치와 관련된 것이지.
필요와 관련된 것이 아니다. 사랑은 특별한 감정이다. 하지만 때로 우리가 사랑이라 부르는 것은 실제로 맹목적이고 지나가는 감정일지도 모른다. 이는 사랑에 영감을 주는 것이 애착일 때 일어난다. 이는 도움이 되기보단 상처가 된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모두 죽는다는 것은 사실이다. 삶은 유한하고 그것이 현실이다. 자신의 죽음이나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죽음에 대한 공포를 극복해야 한다. 불평과 후회는 멈춰라. 불평은 나쁜 에너지를 들이고 당신 주변 사람들을 괴롭힐 뿐이다. 이는 당신을 행동으로 이끄는 대신 당신을 마비시키고 만다. 미야모토의 삶의 규칙에 따르면 불만과 후회는 사람의 내면으로부터 독이 된다고 한다. 이는 쓸모없는 것들이며 내면에 있을지 모르는 긍정적인 감정을 없앨 뿐이다. 받아들여라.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수용은 체념이 아니라 겸손을 의미한다. 인생이란 바로 그런 것이다. 우리 각자가 선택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함께 살아야 하는 상황에서 배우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는 결과는 영원한 고통이다. 이는 우리가 항상 지는 내적 갈등으로 이어진다. 반면에 수용하는 것은 우리가 각 상황으로부터 배울 수 있음을 의미한다. 필요 없는 것은 버려라. 사물은 우리의 감정과 삶을 보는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 우리가 물건에 너무 애착을 갖게 되면 그들은 결국 우리를 통제하게 된다. 이들은 우리의 의식을 덜 자유롭게 만든다. 특히나 우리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지만 간직하고 있는 것들에 적용된다. 결국 이들은 우리를 더 불안정하고 경직된 사람으로 만든다. 그것이 바로 삶의 규칙이 우리에게 쓸모없는 것들을 없애도록 가르치는 이유이다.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맹목적으로 따르지 말라. 지혜의 한 부분은 자신을 믿는 것이다. 자신의 상식을 믿고 자신의 신념과 가치를 존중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조종당하기 쉽다. 무엇이 좋고 나쁜지 들어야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우리 모두는 자신을 위해 결정할 능력이 있다. 타인을 맹목적으로 따른다는 것은 필연적으로 자신을 배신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동정심을 가져야 한다. 모든 사람의 이익을 위해 본인이 가진 힘을 사용해야 한다.
그것이 바로 전사의 방식이며 이러한 연대에는 큰 가치가 있다. 이것은 힘의 일부로서 인정된다. 동정심은 단순히 감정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까지 이끌어내야 한다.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다면 언제든지 도와야 한다. 그리고 만약 타인을 도울 능력이 없다면 항상 방법을 찾기 위해 궁리해야 한다. 남을 존중하라. 예의는 단지 친절한 몸짓이나 좋은 매너만이 아니다. 사실 타인 심지어 적에게 있어서 존경심과 강한 유대감을 가지는 상태다. 무엇보다도 예의란 어떤 상황에서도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지키는 것이다. 그것은 절대 불필요하게 잔인함 혹은 힘을 과시해서는 안됨을 의미한다. 본인의 인격과 많은 내적인 힘을 보여주는 미덕이다. 말과 정직함. 사무라이의 말은 스스로에게 큰 의미가 있다. 그들은 단지 말하기 위해 말하지 않는다. 진정한 전사는 말이 행동과 완전히 일치한다. 무언가를 말하기 위해서는 그 말을 실천했을 때에만 가능하다. 이것은 자신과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완전히 정직한 사람들에게만 가능하다. 명예는 내 지위를 높여준다. 전사의 방식에 따르면 무엇보다도 가장 큰 미덕은 명예로움이다. 명예로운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성실하게 행동하는 것을 의미한다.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인정할지 말지 걱정하지 않고 본인이 해야 할 일을 하고 자신의 가치를 수호하는 것이다. 명예는 본인이 스스로에게 느끼는 존경과 일치한다. 스스로 비윤리적이거나 수치스러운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다. 이처럼 명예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명예를 잃으면 다시 되찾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죽음뿐이다. 정의를 최우선시하라. 전사의 방식에 따르면 정의로운 중립 영역은 없다. 이에 따르면 무엇이 적절한지 정의하고 무엇이 적절하지 않은지를 구별할 줄 아는 것이 진정한 전사다. 올바른 사람은 칭찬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처벌해야 한다. 항상 올바르게 행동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타인의 말에 줏대 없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 오로지 우리의 판단에 달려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는 누구나 마음속으로 알고 있다. 그러니 본인도 그러한 기준에 맞춰서 행동해야 한다. 충성심은 강하고 고귀한 사람에게만 존재한다. 어떤 사람의 언행은 곧 그 사람을 나타낸다.
따라서 우리는 말하거나 행동하기 전에 항상 큰 책임감을 느껴야 한다. 무엇보다도 충성심은 자신에게 충성하는 것을 포함한다. 일관성을 유지하는 능력이다. 그런 맥락에서 이는 또한 본인이 내뱉은 말에 충실하겠다는 약속이기도 한다. 그리고 그러한 충성심은 오직 가장 강하고 고귀한 영혼에게만 존재한다. 용기는 자유를 위해 필요한 미덕. 용기가 있을 때만 자유로워질 수 있다. 용기란 두려움에 얽매이지 않고 완전하게 살 수 있게 해준다. 행동하기로 결심하려면 특히 큰 일에 관해서는 용감해야 한다. 용기는 맹목적으로 두려움을 제거하는 상태가 아니다. 진정한 용기는 지능과 힘을 수반한다. 두려움은 느끼지만 그것에 압도당해서는 안 된다. 대신에 두려움을 조심스럽고 존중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 그럴 때에 진정한 용기가 나타난다.